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We are here now.
한 명도 빠짐없이 일어나.
We about to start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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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bring the fire, fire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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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
What? We bring the fire, fire.
You got answers, I got questions. Gotta start it, get in action. I show you real, it ain't fiction. Me focus on me like a meditation. 막 따라 우리 세계. 하늘에 다 크게. 우리 따위 갖다 버려. Make the river bubble, bubble, we can wiggle, wiggle.
비를 내려 지금도 안 보이도록 보내는 분위 간절한 feeling 운동화 이 셔츠 전부 젖어도 돼. 머리 위 온통 네 맘은
좋았어, 다 일어나서.
반짝 비를 내려 쓸렸던 내려가도록 머리 위 온통 내 맘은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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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아니, 몬베베들이 잘 못 노네.
아, 근데 여러분 죄송해요. 앵콜 하려고 그래 잘 못 놀아서 안 되겠어요.
아, 진짜 잘 못 놀아, 진짜로.
조금 눈치 보이시는 것 같아요.
아, 잠깐만.
그죠?
좀 노는 편은 아니에요, 제가 봤을 때.
아니, 진짜 내가 봤을 때 내가 보니까 일어나기는 다 일어났는데 잘 못 놀아. 문제가 있어, 지금 살짝.
아니, 그러니까 오케이.
뭐라고?
다들 좀 뛰는데 아무래도 조금은
아, 좁다고. 아, 좁아.
좁아서 요렇게 조금 뛰는 감이 있어요. 그쵸?
아, 그래서 그래요?
아, 좁아서?
아니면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옆 사람은.
이거 좋다.
어때?
아니, 근데 아까 이게 말이 안 돼.
이거 좋다.
아까 로데오랑 저기 뭐야, 전이랑 할 때는 굉장히 잘 놀았어.
지금 잠깐 다운됐다가 다시 시작해서 그래요.
아, 약간 시동이 안 걸렸어요, 지금? 시동이 안 걸렸어?
시동이 안 걸렸다고요?
아니, 아까 뭔가 좀 이렇게 예열이 돼야 되는데 예열이 좀 안 됐대요.
아, 그리고 몬베베들이 부른 거 봤어. 제가 마이크 넘겼는데.
아, 봤죠?
그래요?
예. 아, 너무 미미 파트 불러주셨는데 완전 Killing it.
래퍼였어요. 맞아요. 멋있었어요.
Kidney?
찢었어요, 찢었어요.
아, 내 랩도 맡기고 싶은데.
돼? 아니, 잠깐만. 그러면 미리 맞추고 하자. 주헌이 랩 된다. 이 앞에 분들.
솔직히 주헌이 랩 할 수 있다.
솔직히. 아, 진짜 돼? 된다고요?
몇 분 계시는데?
아니, 이쪽에도 있을 수 있.
여기도 돼요?
된대. 저기도 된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봤어.
자.
주헌이 랩.
그러면 저도 제 랩 되는 사람 있어요?
몰라. 일단 잘 놀 수 있다는 거죠?
아, 이거 이번에 볼게요.
자, 그럼 몬베베 다시 뛰어! 바로 뛰어!
뭐 그냥 미치는 거야 그냥.
안 뛰어! 안 뛰어!
나나나나나.
아, 내가 문제점을 찾아냈어. 내가 문제점을 찾았어.
형, 안 되겠어.
마지막 기회였어요.
안 돼.
아니야. 자, 일로 와봐.
아니, 안 될 것 같아요.
아, 내가 지금 확실히 진단했어.
네.
제가 몬베베 닥터거든요.
네.
진단명이 뭐냐? 세대의 교체다. 그러니까 폭우가 세대가 교체가 됐다.
이게 뭐? 예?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존 로데오에 더 잘 노는 몬베베가
아니야. 아니야. 아, 그건 아니야.
그건 아니야.
아니야?
그거예요.
그건 아니야. 잘못된 진단이야.
아니야?
그건 아니야.
잘못된 진단이에요.
사실 돌팔이에요. 예.
돌팔이. 좀 돌팔이.
제가 봤을 때 오늘 조금 덜 놀 줄 알.
그냥 우리
가자, 가자니까.
아, 아니면 그런 거 아니야? 아, 집에 갈 때 살짝
형 가?
형원아, 형원아, 일로 와봐.
가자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.
갈게, 갈게, 갈게.
아, 이제 좀 보네.
아, 가보겠습니다, 이제.
네, 들어갈까 봐요.
아, 참.
아니 지금 가야 될 거 아니야, 몬베베들. 지금 시간이 몇 시죠? 지금 시간이 막차 없어, 끝나.
막차 없어요.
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?
재밌었죠?
아, 여러분. 찢었다.
아, 너무 재밌었다.
아, 몬베베는 죽지 않았어! 야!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예! 감사합니다!
사랑해!
여러분 최고입니다.